답변을 좀 명확하게 해주십시오. 사드 배치가 우리 국가 안보에 필요한 겁니까? 아닙니까?
필요한 겁니다.
근데 어떻게 그게 우리 ICBM은 미국과의 그 협상을 위해서 개발에 북한이 매달리고 그것에 대해서 국민들이 불안해하니까 지금 임시적으로 사드 배치를 하고 다만 적법 절차나 정당한 절차를 나중에 지켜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임시로 하는 거다, 이런 취재 답변을 하셨어요?
그 임시라는 의미는 뭐냐면은
아니, 임시 설명 듣는 게 아니라 사드 배치가 우리 국가 안보에 우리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 국가의 존립을 지키기 위해서 필요한 무기입니까?
예,
아닙니까?
우리 국가와 동맹국의 그 안보를 위해서는 필요합니다.
아니, 동맹의 안보는 뭐 당연한 거고 우리 국가 존립을 위해서 필요한 방어용 무기 아닌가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답변하시는 그 과정을 들으면서 제가 그런 취지의 답변이 아닌 것 같아서 좀 답답한 느낌을 들었고요. 또 궁금증이 있는 게 이 북한의 그 핵과 미사일을 전제를 하면서 과소평가도 위험하지만 과대평가도 위험한 거 아니냐, 이런 취지의 질의에서 전적으로 옳으신 말씀이다, 이런 답변을 하셨어요.
네. 네.
만에 하나의 그 경우의 수를 전제로 해서 국가안보는 책임지고 그 대응해야 되는 게 국방부와 우리 대한민국 국군의 임무 아닙니까?
만에 하나는 맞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과도한 판단을 했을 때 과도한 예산과 과도한 무모한 그 대책이 나오기 때문에 정확한 판단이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아니, 그게 사드 배치와 관련돼서 질문이 나왔는데 그렇게 답변을 하셨어요. 지금 사드 배치하는 게 과도한 예산과 과도한 판단입니까?
북한의 핵과 유도탄에 대한 과도한 평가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대통령께서 임시 배치 이렇게 하라고 지시하신 게 과도한 대응이 맞습니까?
그거하고는 좀 질적으로 다른 질문이신 것 같습니다.
아니, 제가 질문하는 데 대해서 답을 주셔야죠. 내 질문이 과도한지 안 한지가 문제가 아니고.
북한의 핵의 위협과 유도탄의 위협이 너무 과도하게 평가해서는 안 좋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드 배치, 임시 배치 지시하신 게 적절한 겁니까? 아닙니까? 지금 장관님 평가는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적절한 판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예.
그 북한이 ICBM을 7월 28일 날 발사했지만 그 직전에 환경영향평가, 일반 환경영향평가를 밟겠다 이렇게 국방부에서 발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언론에서 이제 그 금년 내에 사드 배치는 이제 물 건너갔다 이렇게 이제 다 보도가 되고 그랬는데 불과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임시 배치하는 걸로 이제 다시 또 대통령께서 지시를 하셨는데 아까 그 부분에 관해서 장관님께서 이렇게 답변을 하셨습니다. 그 부분은 환경부와 2주 전인가요?
예.
뭐 미리 협의 절차를 거쳤기 때문에 발표한 거니까 그게 잘못된 게 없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다면은 만에 하나 그 2주 전부터 발표하기로 협의가 돼 있었다면은 이 ICBM 북한의 이 시험 발사가 그 환경영향평가 절차를 밟겠다고 발표하기 전에 ICBM이 정전협정 체결일을 기준으로 발사된다면도 이거 과연 환경영향평가 받겠다고 국방부가 발표했겠습니까? 만약에 그 뒤라도? 그럼 발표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
그러면 그거는 이 가정법에서
아니, 장관님 솔직하게 가정법이 아니라 그럼 7월 27일 날 ICBM이 발사됐어요.
예.
그래도 28일 낮에 국방부가 일반 환경영향평가 받겠다고 발표하실 거예요?
27일 날 발사를 했다면 28일 날 발표하는 일은 없었겠죠.
예. 그러니까 그거는 그 부분에 관해서 정부 정책에 오락가락하고 우왕좌왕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지적하는데 전혀 그런 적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답답하다 그 얘기죠.
예. 아니죠. 그건 오락가락 한 게 아니고요.
예.
그 2주 전부터 계획되어 있던 것을 반대단체에서 발표를 참가를 안 하겠다고 해서 보류하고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장관님께서 이것은 그 전에 이미 청와대 그 수석께서 미리 어디서 발사하는지 언제쯤 발사하는지 사전에 다 정보를 알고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예.
북한이
예, 다 알고 있었습니다.
미리 알고 있었다 이렇게 장관께서도 알고 계셨다 그랬어요.
예. 예, 맞습니다.
근데 발사할 게 눈앞에 있는데 환경 영향평가 바뀌었다고 발표한 게 잘된 일입니까?
그러나 발사하는 위치라든지 모든 정보사항은 계속 추적을 하고 있었는데, 아니요.
그러면은 그 기다릴 때까지 일반 환경영향평가 발표하는 걸 좀 보류를 하셔야죠. 지금 장관님 말씀이라면은.
발사하는 시간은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니고 김정은이가 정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예단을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조만간에 발사할지 모르니까 그걸 다 정보를 입수하고도 일반 환경영향평가 밝혔다고 발표한 게 과연 옳으냐 이 부분에 관해서 우리 의원들이 질의를 하는 겁니다.
그건 결과론적으로는 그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지만 이건 언제 정보를 갖고 있지만 언제 발사한다는 그것은 예단할 수 없기 때문에 2주 전에 했던 것을 늦게나마라도 빨리 추진을 하려고 했던 그런 정책이지 왔다 갔다 한 것은 아닙니다.
예.
네, 일단 마치겠습니다.
네. 예.
간사로서 숙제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아까 그 미사일, 사드 배치 위치와 관련돼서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예, 예.
이게 성주 포대에서 성주 골프장으로 옮긴 것처럼 성주 골프장에서 완전히 다른 지역으로 갈 수 있다는 겁니까? 아니면 골프장 내에서 위치 조정을 할 수 있다는 겁니까?
아, 김동철 의원님께서 질문할 때 제가 이렇게 예, 옮긴다고 했는데 그걸 완전히 성주에서 다른 데로 옮기는 게 아니라 환경 영향 평가를 하다 보면 위치가 이런 데 이런 데서 중복되고 안 좋다 하면은 그 내에서 조정을 한다는, 예, 그런 의미입니다.
네, 짧게 클리어하게 말씀해 주시죠. 예. 그 안에서 바꾼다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사일 발사 징후 보고를 했다는 게 대통령께서는 26일 날 보고받았다 그랬는데 장관님은 27일이라고 그러셨어요?
예. 아, 그건 26일 저는 그 전부터 쭉 알고 있었고 26일 날 NSA도 했기 때문에 27일 날 제가 말씀한 것은
어느 게 맞습니까? 26일이 맞죠? 알겠습니다. 자, 또 하나.
정정합니다.
왜 기사화가 돼서요? 이것도 분명히 정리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드 임시 배치했는데 국민이 불안하면 재고할 수 있다 이런 뜻으로 말씀하셨는데 제가 이해하기로는 이게 임시 배치라는 거는 일종의 긴급 배치 아닙니까? 그죠?
예, 맞습니다.
환경영향 평가하고 해야 되는데 상황이 급하니 우선 배치하고 환경영향 평가하겠다.
예, 예. 예.
이런 뜻이면 저는 긴급 배치이지 해보고 안 되면 취소할 수 있다라는 조건부 배치는 아니다.
아, 그런 의미는 김동철 의원님께 말씀할 때도 분명히 그거는 아니다 말씀 올렸습니다.
제 얘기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긴급 배치이지 순서를 바꿔서 하는 긴급 배치이지 조건부 배치는 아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이 말씀이시죠?
예, 맞습니다.
그거 분명히 좀 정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재고한다는 말이 뭐 언론에 뜬다고 하길래 그건 아니다.
그렇게 좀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요. 27일 날 소규모 환경영향 평가와 관련돼서 발표를 하셨잖아요.
예, 예.
그렇게 해서 환경부와 협의 끝나면 임시 보완 조치하겠다라는 걸 발표하신 거고, 그 다음 일반 전체 공여부지가 정해지면 일반 환경평가하겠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럼 28일, 29일 날 발표는 4기를, 발사대 4기를 긴급 배치 우선 올리겠다 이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 27일 발표와 29일 발표가 충돌합니까? 제가 볼 땐 충돌하지 않는데 왜 자꾸 충돌하는 걸 이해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충돌하는 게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래서.
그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죠.
예.
자, 두 기를 올린 것도 사실은 환경영향 평가를 하고 나서 가야 되는데 순서를 바꿔서 했고 급했기 때문에 두 기, 발사대 두 기 미리 올린 것도 임시 배치죠?
예.
그렇죠. 그 순서를 바꾼 거 아닙니까?
예.
그죠? 이번에 네 기 올리는 것도 임시 조치이기 때문에, 임시 배치이기 때문에 순서를 바꾸는 거죠.
예.
그렇게 하면 저는 두 발표가 엉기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혼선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다는 걸 말씀 올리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장관님께서 이제 처음 이제 국방위 이 자리에 오셔서 질의응답을 하시다 보니까 이 상임위에서 어떻게 표현하셔야 되는지도 익숙지 않아서 그렇다고 저는 이해는 합니다만, 아까 우리 위원장께서도 공고를 했다시피 장관님의 발언은 언론이나 속기록으로 남기 때문에, 언론도 주목하고 속기록이 남기 때문에 대단히 신중하게 그리고 명료하게 말씀을 주셔야지, 이렇게도 해석되고 저렇게 해석되는 말씀을 주시면 그 자체가 또 오해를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뭐 저는 충분히 이렇게 학습하는 시간이 어느 정도는 필요할 거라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빨리 좀 이해를 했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 제가 이거는 명료하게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제가 아까 과잉 대응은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 또 하나 덧붙인 게 안보에는 과잉 대응도 나쁘지 않다는 제가 말씀도 드렸고요. 그러나 가능하면 적정 대응을 하는 게 맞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북한의 ICBM 발사와 관련해서도 저는 우리 정부나 우리 군이 과잉 대응을 하는 것 자체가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알 수 있는 사실조차도 대충 파악을 해서 것처럼 과장해서 대응하는 건 나쁘다는 거죠. 의도적인 과장, 그건 잘못된 거니까 알 수 있는 걸 모른 척하면서 과잉 대응하는 건 전 나쁘다고 생각합니다. 잘 모를 경우는 과잉 대응하는 게 맞지만, 그런 점에서 보면 이번 미사일 발사와 관련해서 한미 간에 또는 한미일 간의 정보 공유를 통해서 충분히 제대로 된 분석을 하시고, 거기에 대해서는 뭐 여러 의원님도 그런 말씀 하십니다만 국방위를 통해서든 뭐 다른 경로를 통해서 충분히 국민들에게 알려서 안보 불안감이 안 생기게 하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것이 새로운 정부와 새로운 장관님이 취해야 될 노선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부분 좀 짧게 입장을 좀 설명해 주시죠.
방금 말씀하신 것이 그 과잉 대응이라든가 무대응 같은 것은 아니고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적정히 대응을 좀 했다고 말씀을 올립니다. 그 다음에 시기적으로도 가급적 빠른 시기에 대응을 했다고 저희들은 노력을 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7월 4일하고 7월 29일하고 이게 다른 것은 7월 28일, 이게 뭐 41분 이게 28일입니다.
7월 28일.
실제로 액션을 취한 건 7월 29일이 되겠고요. 그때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느냐 하면은 아까 그 탄두 무게의 줄인 것과 엔진 효율이 있다고 했는데 그것은 한미 공동 판단에서 나온 게 아니고 일부 학자들의 얘기가 있었다는 것을 추가로 말씀드리면서 이런 변화가 있어갖고 위협이 더 커졌다 하는 것을 인식을 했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네.
입니까?
그거하고는 좀 질적으로 다른 질문이신 것 같습니다.
아니, 제가 질문하는 데 대해서 답을 주셔야죠. 내 질문이 과도한지 안 한지가 문제가 아니고.
북한의 핵의 위협과 유도탄의 위협이 너무 과도하게 평가해서는 안 좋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드 배치, 임시 배치 지시하신 게 적절한 겁니까? 아닙니까? 지금? 장관님 평가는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적절한 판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예.
그 북한이 ICBM을 7월 28일 날 발사했지만 그 직전에 환경영향평가, 일반 환경영향평가를 밟겠다 이렇게 국방부에서 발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언론에서 이제 그 금년 내에 사드 배치는 이제 물 건너갔다 이렇게 이제 다 보도가 되고 그랬는데 불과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임시 배치하는 걸로 이제 다시 또 대통령께서 지시를 하셨는데 아까 그 부분에 관해서 장관님께서 이렇게 답변을 하셨습니다. 그 부분은 환경부와 2주 전인가요?
예.
뭐 미리 협의 절차를 거쳤기 때문에 발표한 거니까 그게 잘못된 게 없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다면은 만에 하나 그 2주 전부터 발표하기로 협의가 돼 있었다면은 이 ICBM 북한의 이 시험 발사가 그 환경영향평가 절차를 밟겠다고 발표하기 전에 ICBM이 정전협정 체결일을 기준으로 발사된다면도 이거 과연 환경영향평가 받겠다고 국방부가 발표했겠습니까? 만약에 그 뒤라도? 그럼 발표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
그러면 그거는 이 가정법을
아니, 장관님 솔직하게 가정법이 아니라 그럼 7월 27일 날 ICBM이 발사됐어요.
예.
그래도 28일 낮에 국방부가 일반 환경영향평가 받겠다고 발표하실 거예요?
27일 날 발사를 했다면 28일 날 발표하는 일은 없었겠죠.
예. 그러니까 그거는 그 부분에 관해서 정부 정책에 오락가락하고 우왕좌왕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지적하는데 전혀 그런 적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답답하다 그 얘기죠.
예. 아니죠. 그건 오락가락 한 게 아니고요.
예.
그 2주 전부터 계획되어 있던 것을 반대단체에서 발표를 참가를 안 하겠다고 해서 보류하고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장관님께서 이것은 그 전에 이미 청와대 그 수석께서 미리 어디서 발사하는지 언제쯤 발사하는지 사전에 다 정보를 알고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예.
북한이
예, 다 알고 있었습니다.
미리 알고 있었다 이렇게 장관께서도 알고 계셨다 그랬어요.
예. 예, 맞습니다.
근데 발사할 게 눈앞에 있는데 환경 영향평가 바뀌었다고 발표한 게 잘된 일입니까?
그러나 발사하는 위치라든지 모든 정보사항은 계속 추적을 하고 있었는데, 아니요.
그러면은 그 기다릴 때까지 일반 환경영향평가 발표하는 걸 좀 보류를 하셔야죠. 지금 장관님 말씀이라면은.
발사하는 시간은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니고 김정은이가 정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예단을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조만간에 발사할지 모르니까 그걸 다 정보를 입수하고도 일반 환경영향평가 답변을 좀 명확하게 해주십시오. 사드 배치가 우리 국가 안보에 필요한 겁니까? 아닙니까?
필요한 겁니다.
근데 어떻게 그게 우리 ICBM은 미국과의 그 협상을 위해서 개발에 북한이 매달리고 그것에 대해서 국민들이 불안해하니까 지금 임시적으로 사드 배치를 하고 다만 적법 절차나 정당한 절차를 나중에 지켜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임시로 하는 거다 이런 취재 답변을 하셨어요?
그 임시라는 의미는 뭐냐면은
아니, 임시 설명 듣는 게 아니라 사드 배치가 우리 국가 안보에 우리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 국가의 존립을 지키기 위해서 필요한 무기입니까?
예,
아닙니까?
우리 국가와 동맹국의 그 안보를 위해서는 필요합니다.
아니, 동맹의 안보는 뭐 당연한 거고 우리 국가 존립을 위해서 필요한 방어용 무기 아닌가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답변하시는 그 과정을 들으면서 제가 그런 취지의 답변이 아닌 것 같아서 좀 답답한 느낌을 들었고요. 또 궁금증이 있는 게 이 북한의 그 핵과 미사일을 전제로 하면서 과소평가도 위험하지만 과대평가도 위험한 거 아니냐 이런 취지의 질의에서 전적으로 옳으신 말씀이다 이런 답변을 하셨어요.
네. 네.
만에 하나의 그 경우의 수를 전제로 해서 국가안보는 책임지고 그 대응해야 되는 게 국방부와 우리 대한민국 국군의 임무 아닙니까?
만에 하나는 맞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과도한 판단을 했을 때 과도한 예산과 과도한 무모한 그 대책이 나오기 때문에 정확한 판단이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아니 그게 사드 배치와 관련돼서 질문이 나왔는데 그렇게 답변을 하셨어요. 지금 사드 배치하는 게 과도한 예산과 과도한 판단입니까?
북한의 핵과 유도탄에 대한 과도한 평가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대통령께서 임시 배치 이렇게 하라고 지시하신 게 과도한 대응이 맞습니까?